안녕하세요. 오늘은 굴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거가 쌀, 참기름, 고춧가루, 간장, 굴, 양파 액기스, 통깨하고 깨소금, 고추, 마늘, 쪽파, 미나리, 단호박, 은행, 대추, 알밤, 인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굴밥을 하려면 쌀을 미리 이렇게 한 삼십 분 불려놨어요. 그래서 쌀을 이 인분 정도 하면 불린 쌀 한 컵 하고 조금만 더 하면 이 인분 먹을 것 같아요. 한 컵 반 정도 이렇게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전기밥솥에다 하더라도 이렇게 똑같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둘 뚝배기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 이 정도 붓고, 물 이 정도 붓으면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지금 부어졌네요. 단호박 썰은 거, 알밥 넣고, 인삼 넣고, 은행도 넣고요. 대추 넣고, 이렇게 해서 먼저 끓이겠습니다. 밥이 끓으면 굴을 나중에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을 해보겠습니다.
굴을 이제 먼저 씻어야 되잖아요. 굴은 소금 반수저 정도 넣고 굴을 넣고 이렇게 살살 비벼요. 함박에 넣고 살살 비비면은 검은 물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소쿠리에다가 몇 번 흔들어서 부어서 씻어주면 되고요. 이게 미나리가 들어가거든요. 미나리는, 어, 잘못하면 이렇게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나리는 소-, 씻어가지고 소금물에다가 한 십 분 정도 담궈놔요. 그러면 미나리에 있는 이물질이 싹 빠져나와서 미나리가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미나리 간장을 해서 오늘을 비벼 먹어 보겠습니다. 굴밥을. 미나리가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파도 미나리처럼 쫑쫑, 마늘도 쫑쫑, 청양고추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넣으셔도 돼요. 여기에 간장을 만들겠어요. 간장 넣고요. 통깨와 깨소금 넣고요. 양파 액기스. 어떤 분이 양파 액기스 어디다 넣냐고 그러는데 이런 요리할 때 넣어 드시면 됩니다. 고춧가루 반수저. 이게 수저가 고춧가루 네, 이거는 반수저짜리예요. 이건 큰 수, 그냥 보통 밥 먹는 수저고요. 이거는 스푼이 좀 작죠. 요리 하나면 반수저예요. 이렇게 두 개면 한 수저죠. 간장도 이렇게 야채가 많아야 맛있고 좋아요. 이렇게 간장이, 어, 들어가니까 이렇게 숨이 절여지니까 국물도 나오고 좋잖아요. 이렇게 타면 간장이 맛있습니다.
지금 바글바글 밥이 끓고 있어요. 불을 살짝 꺼줬다가 약하게 켜주시면 돼요. 잘못하면 밥이 넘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끓기 시작할 때 불을 껐다가 약한 불로 켜주시면 돼요. 넘치는 시간을 조금 넘치려고 하면 불을 꺼줬다가 키면 물이 넘치지 않아요. 쌀이 물을 다 먹기 때문에. 근데 그 안에 불을 계속 켜놓으면 부글부글 넘칩니다. 네, 전기밥솥이나 일반 압력밥솥에다 해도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편하게 뚝배기에다 했습니다. 지금 불을 약한 불에 놓았어요. 밥이 어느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굴을 넣겠습니다. 굴을 넣고 잠깐 불을 켜줬다가 약한 불로 뜸을 들여주세요. 밥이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잘 익었네요. 이렇게 밥이 맛있게 해졌잖아요. 거기다가 간장을 이렇게, 이렇게 뚝배기채 비벼서 드셔도 돼요. 놓으셔가지고 비벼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굴밥이 다 되었습니다.